요셉의 세 가지 꿈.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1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장 2장의 내용에 요셉이 세 가지 꿈을 꿨는데 천사가 세 번 나타나서 요셉에게 지시를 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마태복음 1장 20절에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 말라 하는 지시였고, 두 번째는 마태복음 2장 13절에 애굽으로 피난하라는 지시였고, 세 번째는 마태복음 2장 20절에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라는 지시를 했습니다. 이 세 가지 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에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세 가지 꿈을 바로 아는 것은 예수에 대해 아는 것이요 영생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구약에도 요셉이란 자가 있었습니다. 구약의 요셉은 아브라함, 이삭, 야곱을 이어 야곱의 11번째 아들이었습니다. 그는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 애굽 땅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요셉이 맛있는 음식을 가지고 양을 치던 형들에게 갔는데 그 모습을 본 형들이 말하기를 야, 저 멀리서 온 게 요셉인데? 저 녀석이 말하기를 자기가 꿈을 꿨는데 해와 달이 절을 하고 11별이 자기를 보고 절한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것은 해와 달인 아버지 어머니가 저를 보고 절을 하고 우리 11 형제가 저를 보고 절을 하라는 것이었으니 교만한 자이므로 오면 묶어서 구덩이에 집어넣어 버리고 다시는 나오지 못하게 하자 라고 했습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가자 이 못된 놈, 우리 형제가 너를 보고 절하란 말이냐? 아버지 어머니가 너를 보고 절을 하란 말이냐 하고서 잡아 깊은 구덩이에 밀어넣었습니다. 죽이는 것보다 외국 상인들에게 파는 것이 낫겠다 하여 다시 꺼내어 팔아 보내버렸습니다. 야곱의 귀한 아들이 종으로 팔려간 것입니다. 아버지가 특별히 색동옷을 입히고 귀하게 여기니 형들의 시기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렇게 애굽으로 팔려가서 많은 고생을 하고 총리가 되었습니다. 형제들은 온 땅에 7년 풍년 후 7년 기근이 들었을 때에 곡식이 떨어지자 양식을 사러 애굽으로 갔습니다. 형들은 요셉이 애굽에서 총리가 된 줄을 몰랐습니다. 요셉이 형들을 알아보고 형들을 가두어 놓고는 형제가 몇이냐? 그렇다면 하나는 어디에 있느냐? 라고 물었습니다. 요셉을 팔아먹고 요셉의 옷에 양의 피를 묻혀 아버지에게 보여줬기 때문에 아버지 야곱은 사랑하는 아들이 짐승에게 물려갔다 생각해 슬픔 속에서 살아왔었습니다. 결국은 요셉의 꿈대로 11형제와 아버지와 어머니가 다 돌아와서 70명이 애굽 땅에 살게 된 것입니다. 절을 하지 않았지만 절한 것과 마찬가지가 된 것입니다. 그렇게 애굽에서 살다가 야곱이 아파 누웠을 때 요셉이 병문안을 갔습니다. 요셉에게 말하길, 네가 애굽에서 낳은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들의 아들을 빼앗아 아버지의 아들로 삼았습니다. 요셉의 아들이 요셉의 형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요셉은 아들이 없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야곱이 말하길, 이후에 낳은 자식은 내 아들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그 후에 자식이 없었습니다. 창세기 48장 5절에서 6절. 내가 애굽으로 와서 네게 이르기 전에 애굽에서 네게 낳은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내 것이라. 르우벤과 시므온처럼 내 것이 될 것이요 이들 후에 네 소생이 내 것이 될 것이며 그 산업은 그 형의 명의하에서 함께 하리라. 이후에 네 소생이 내 것이 될 것이라 했지만 요셉은 그 후에 자식을 낳지 못했습니다. 아들을 아버지한테 뺏겨서 자기 아들들과 형제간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기상천외한 일에 하나님의 큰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밀을 오늘 여러분에게 증거하고자 합니다.
창세기 49장 1절을 보시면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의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야곱이 아들들을 불러 모아 후일에 당할 일들에 대해 예언하였는데 요셉에 대한 내용이 창세기 49장 24절에 요셉의 활이 도리어 견강하며 그의 팔이 힘이 있으니 야곱의 전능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그로부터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가 나도다 하신 말씀처럼 요셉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가 태어날 것이라고 예언하였습니다. 그러나 태어나기는커녕 임신도 한 사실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예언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알고 있지만 이것은 신약의 야곱의 아들 요셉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엄청난 비밀을 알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택함을 입은 거룩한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마태복음 1장 15절에서 16절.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이 야곱은 구약의 야곱이 아닌 신약의 야곱입니다. 구약에서는 이루어지지 않고 신약에서 야곱의 아들 요셉에게서 이스라엘 반석인 목자가 마리아로부터 성탄한 줄 믿습니다. 요셉은 다윗 왕의 후손이었지만 목수일을 하며 겨우 삶을 연명해가는 아주 가난한 총각이었습니다. 당시에는 16, 17세에 결혼을 했는데 요셉이 나이 들어 결혼을 하게 되었으니 얼마나 행복에 젖어 있었겠습니까? 그것도 아주 예쁜 마리아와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란 귀한 아들을 낳기 위해서 노총각 요셉과 사랑에 빠져 혼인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행복에 젖어 있었는데 청천벽력과 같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약혼을 한 미혼녀가 잉태했다는 소문이 났습니다. 자기는 마리아와 관계한 일이 없으니 보통 총각 같으면 따져 묻고 난리가 났을 텐데 요셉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이런 일에는 율법에 고발을 해야 됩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면 돌을 맞아 죽고 그 처녀를 잉태하게 한 총각도 돌에 맞아 죽어야 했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파혼을 하려고 있었습니다.
마리아가 간음을 했다고 생각했기에 오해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풀어주기 위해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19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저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기록된 말씀과 같이 요셉은 파혼을 생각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0절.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가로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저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라는 것은 성령에 의하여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안 보내실 수 없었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 보면 마리아를 만나 동침한 사실이 없기에 깨끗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떻게 잉태됐는지 생각할 때에 천사가 그렇지 않은 것을 알려줬습니다. 또 마리아는 사내를 알지 못했으니 어찌 이런 일이 있겠느냐고 천사에게 말했습니다. 천사가 네게 성령이 임하고 성령이 너를 덮으리니 낳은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라고 했습니다. 두 사람에게 다 알려줬습니다. 이로 인해서 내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미 성령으로 잉태를 하되 다윗의 씨, 다윗의 혈통으로 잉태가 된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에서 23절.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이 사람의 씨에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주를 세우셨으니 곧 예수라. 하나님 뜻을 다윗에게 다 이루게 하신다고 했습니다. 예수가 사람의 씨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의 혈통을 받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로마서 1장 3절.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다윗의 혈통으로 나셨다는 것은 다윗의 피를 받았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씨고 사람의 아들이었습니다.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마다 인자가 가라사대 라고 하셨습니다. 인자라는 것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신약에만 예수님이 자기를 가리켜 말할 때 인자라고 약 80회 이상 말씀하셨습니다. 천주교와 기독교의 공동번역 성경을 보면 사람의 아들은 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의 아들을 잉태할 때 성령으로 잉태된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4장 22절. 저희가 다 그를 증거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기이히 여겨 가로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바로 육신으로는 요셉의 아들이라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45절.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라고 말한 것은 육신으로 말한 것입니다. 마가복음 6장 3절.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마리아가 아들 5, 딸 2, 7명을 낳았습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2장 7절에 맏아들로 태어나셨고 히브리서 1장 6절 또 맏아들을 이끌어 세상에 다시 들어오게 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든 천사가 저에게 경배할지어다 말씀하시며 예수님은 맏아들로 다시 오신다고 했습니다. 요셉은 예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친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아들로 길렀으니까 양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고 순수하고 착한 사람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천사가 명령한 때를 보겠습니다. 동방박사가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러 왔는데 황금, 유향, 몰약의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황금은 거룩한 것이요, 유향은 그리스도의 향기를 상징하며 몰약은 부패를 방지하니 부활을 상징한다고 하지만 이것을 왜 동방박사들을 통해 전해야만 했을까요?
그 박사들은 화려한 옷을 입었는데 보통 사람이 아니라 페르시아의 왕족들로 배화교 승려들이었습니다. 이방인 중에서도 하나님을 아는 자가 있다고 성경에 예언되어 있었고 그 예언을 따라 하나님이 보내신 것입니다. 아기 예수가 태어나자마자 2살 아래 아이들을 모두 죽이라는 헤롯의 명이 떨어졌기에 애굽으로 피난을 가야 했습니다. 이것은 호세아 11장 1절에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하심으로 호세아 선지자가 이미 예언하였고 마태복음 2장 13절에서 15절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현몽하여 가로되 헤롯이 아기를 찾아 죽이려 하니 일어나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하여 내가 네게 이르기까지 거기 있으라 하시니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처럼 호세아의 예언이 이루어졌다고 했으니 그럼 급히 애굽으로 가야 하는데 애굽까지는 사막길이 약 400km입니다. 젊은 사람이 하루에 많이 가도 20km를 못 갑니다. 낮에는 40도가 넘고 밤에는 영하로 떨어집니다. 아기와 산모가 그 길을 걸어갈 수도 없고 추위와 더위를 피할 옷도 있어야 합니다. 먹을 물도 있어야 하고 양식도 필요합니다. 사관을 구할 돈이 없어서 마구간에서 아기를 낳지 않았습니까? 동방 박사들이 갖다 준 것은 아기 예수의 피난 자금이 되었습니다. 당시 율법사 바리새인들은 돈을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피난 자금을 줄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도리어 아기가 태어났다고 하면 아기 예수를 죽일 계획이었습니다. 선민인 자기들에게 알려주지 않고 이방인에게 알려준 것은 가짜 메시아라고 여겨질 이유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싹부터 없애버려야 한다면서 헤롯 왕에게 아기 예수가 베들레헴에서 태어날 것을 알려준 자들이 바로 율법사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이는 아기 예수를 죽일 수 있는 길을 알려준 것입니다. 그래서 피난 자금이 필요했고 그렇기 때문에 애굽으로 피난 갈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다 예비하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십자가에 달릴 일을 만세전에 예언했기 때문에 성탄도 만세전에 예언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예언되어 있었던 사람입니다. 메시아로 탄생한 아기를 죽이기 위해서 누군지 모르니 베들레헴과 근방에 있는 마을까지 2살 아래의 아기들을 다 죽였습니다. 천진난만한 아기를 죽인다는 것은 인간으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짐승의 마음을 가지지 않고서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어머니들의 통곡소리가 어떠했겠습니까? 이러한 일에 대해서도 성경은 예언을 했습니다. 마태복음 2장 16절에서 18절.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속은 줄을 알고 심히 노하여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표준하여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니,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로 말씀하신 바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하니 이루어졌느니라. 야곱이 제일 사랑하는 여인이 라헬이었고 라헬을 얻기 위해서 7년을 봉사했습니다. 그런데 라헬이 아닌 레아를 아내로 주었고 또다시 7년을 더 봉사한 후에 라헬을 얻었습니다. 얼마나 사랑했는지 7년이 하루와 같이 지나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라헬이 자식이 없어 통곡하는 것으로 기록은 되어 있으나 사실 성경 어디에도 라헬이 통곡하는 것이 나오지 않습니다. 예레미야 31장 15절에서 16절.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네 소리를 금하여 울지 말며 네 눈을 금하여 눈물을 흘리지 말라. 네 일에 갚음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왜 눈물도 흘리지 말고 슬퍼하지 말라 했을까요? 반드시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이 원수를 갚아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의 모든 예언대로 이루시는 줄 믿습니다.
마태복음 2장 22절. 그러나 아켈라오가 그 부친 헤롯을 이어 유대의 임금됨을 듣고 거기로 가기를 무서워하더니 꿈에 지시하심을 받아 갈릴리 지방으로 떠나가. 헤롯 왕 대신 아켈라오가 왕이 되었고 아기 예수가 3살쯤 될 때 고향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돌아오는데 베들레헴으로 가지 않고 나사렛으로 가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23절. 나사렛이란 동네에 와서 사니 이는 선지자로 하신 말씀에 나사렛 사람이라 칭하리라 하심을 이루려 함이로라. 성경에 나사렛 사람으로 예언되어 있기에 예언을 이루기 위해 가게 됩니다. 나사렛은 갈릴리 호수 근방입니다. 해발 약 350m 되는 보잘것없는 산동네입니다. 나사렛은 아주 가난한 사람이 사는 동네였습니다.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가서 말하기를 요한복음 1장 45절에서 46절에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선지자를 만났는데 나사렛에서 나온 사람이라고 하니 무슨 거지 동네에서 그런 사람이 나오느냐는 말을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7장 40절에서 42절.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혹은 이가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혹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성경에 이르기를 그리스도는 다윗의 씨로 또 다윗의 살던 촌 베들레헴에서 나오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며 라고 기록한 갈릴리에 관한 예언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시면 요한복음 7장 48절. 당국자들이나 바리새인 중에 그를 믿는 이가 있느냐? 율법을 알지 못하는 이 무리는 저주를 받은 자로다. 그 중에 한 사람, 곧 전에 예수께 왔던 니고데모가 저희에게 말하되 우리 율법은 사람의 말을 듣고 그 행한 것을 알기 전에 판결하느냐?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너도 갈릴리에서 왔느냐? 상고하여 보라. 갈릴리에서는 선지자가 나지 못하느니라 하였더라. 이사야 9장 1절. 전에 고통하던 자에게 흑암이 없으리로다. 옛적에는 여호와께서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으로 멸시를 당케 하셨더니 후에는 해변길과 요단 저편 이방의 갈릴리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갈릴리가 영화롭게 될 것을 이사야가 예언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갈릴리에서 나신 것입니다. 성경의 예언은 기가 막히게 들어맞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예언되어 있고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진정한 이스라엘, 예루살렘은 어디일까요? 호세아 10장 1절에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하였고 요한복음 15장 1절에 예수님이 포도나무라고 하셨으니 예수 있는 곳이 이스라엘입니다. 스가랴 8장 3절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산은 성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진리의 성읍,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는 진리의 성읍 예루살렘으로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함께 맞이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